예, 재판부에서 하나 묻겠습니다.
예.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이치모터스 수사와 관련해서 김건희 피의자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사실은 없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도이치모터스 사건 혐의 사실로는 없습니다.
김건희 피의자의 증권 계좌가 한국거래소 등 압수수색 과정에서 확보는 되었다는 것이네요.
한국거래소에서 이상거래 회신을 해올 때 이상거래가 있다고 할 때 누구의 무슨 계좌 어떤 내역 누구의 무슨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이상거래 연구는 김건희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예.
그 여러 사람들에 대해서 추가로 저희가 구체적으로 계좌 추적을 진행한 겁니다.
아, 그러면은 압수수색 영장에 의해서 확보된 계좌는 아니네요.
한국거래소에서는 정확한
증권 계좌라는 게.
증권 계좌는 압수수색 영장으로 확보한 겁니다. 계좌 영장으로.
그러면 증권 계좌 이외에 그 뭐 연결 계좌나 증권 계좌가 아닌 계좌에 대해서는 확보되지 않았나요?
예. 저희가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는 그 증권 계좌에서 있었던 거래가 이게 현실 거래 주문이냐 통정 매매냐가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거에 대한 연결 계좌를 저희가 뭐 자금을 흐름을 따라가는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같은 시기에 말씀드렸다시피 김건희의 다른 여러 은행 계좌는 코바나 컨텐츠 사건으로 계좌를 확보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사건 23년 9월에 왔을 때 두 계좌는 코바나 사건과 도이치 사건은 계좌가 통합되어서 엑셀 파일로 분석이 됐었습니다.
음. 요 도이치모터스 사건에서 그러면 피의자 김건희 이외에 다른 피의자들에 대해서도 증권 계좌 이외의 연결 계좌는 추적하지 않았나요?
연결 계좌라는 개념으로 추적한 건 없었고요. 다만 주범인 권오수 등에 대해서는 일반 은행 계좌는 계좌 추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일부 피의자들에 대해서는 주거지나 사무실 등의 휴대폰 이런 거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해가지고 집행한 사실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 김건희 피의자에 대해서는 하지 않았다는 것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수사 결과 브리핑에서 좀 사실 상세히 설명드린 건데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그 청구인 측에서 말씀하시는 이모 씨에 대해서 청구했다는 압수수색 영장은 이런 주거지나 사무실에 대한 휴대폰 등 압수수색 영장이지요.
맞습니다. 이승근은 계좌주 전주 개념은 전혀 아니고요.
음,
그분은 애초에 전임 수사팀에서 의심했던 거는 권오수의 차명 계좌라서 사실상 자금줄 역할을 하는 같은 공동정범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시세조종 주범으로 판단하고 주거지 압수수색까지 진행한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기자들한테 설명하실 때 그 압수수색 영장이 청구되었다가 병행 수사를 하고 있는 중에 압수수색 영장이 청구되었다가 통기각된 이후에는 청구하지 않았다라고 할 때 압수수색 영장은 이런 주거지나 사무실에 대한 휴대폰 등 압수수색 영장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그런 장소, 물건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죠. 계좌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아니고 그래서 기자들도 그런 의미에서 압수수색 영장이 청구되었다가 기각되었다라는 취지로 알아들은 것이죠.
네네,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좀 아쉽게 생각하는, 제가 서면에도 말씀드렸더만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정보가 많았던 겁니다. 저는 사실은 코바나 컨텐츠 사건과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함께 이해되지 않으면 결국 김건희란 사람에 대한 이 타겟팅 수사에 대해서 설명이 어렵다는 걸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기자분들 중에서는 이 4년여 전에 있었던 코바나 컨텐츠 사건이 어떤 건지도 사실 잘 이해를 못하는 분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제일 아쉬운 거는 차라리 두 사건을 명확히 구분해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이렇게 됐는데 사실 이 사건을 이해를 하려면, 이 사건의 강제수사 여부를 이해를 하려면 수사 초기에 코바나 컨텐츠 사건과 함께 진행된 그 맥락을 이해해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추미애 법무부 장관께서 2010년 10월에 수사지휘권을 배제할 때는 예, 그래서 예.
예, 그 부분은 많이 말씀하셨고요. 그러면 기자들이 잘못 이해한 것은 어떤 기존의 맥락에 대한 몰이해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제가 좀 더 잘 설명을 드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제가 그 즉답을 하는 질의응답관에서 즉답을 계속 서서 제가 몇 시간째 하고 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저는 계속 제가 아는 거를 충분히 설명드리려고 했습니다. 이러저런 4년여의 기간을 제가 수사팀이 아니었던 시절도 정확한 내역은 모르나 저는 이렇게 이해한다. 기자분들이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가서 보니 이게 뭔가 섞여가지고 이해를 잘못하신 채 이렇게 결론이 기사가 났었고, 또 거기에 대해서 검사가 수사결과 브리핑할 때 잘못 설명했다. 마치 의도적으로 숨기려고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걸 숨길 이유가 없고요. 제가 한 수사가 아닌데 책임질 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설명을 좀 아쉽게 했던 부분은 죄송스럽습니다만은 허위로 답변 드린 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하세요.